네. 갑자기 멈췄네. 엘리자베스 사 세라고 지었습니다. 누나가. <laughs> 근데 제가 꼬미라고 지었고 빠졌네. 아, 꼬미 또 안돼! 밟지마! 밟으면 혼날 거야. 안돼, 밟지마! 그쪽으로 가면 안돼! 안돼! 밟았어! 걷다가 똥 싸냐! 지금 멍멍이가 똥을 싸는 경험입니다. 아주 더럽죠. 저런 건 안 쓰, 안 치워도 됩니다. 거름이 될 거예요. 하지만 똥 더럽게 많이 싸네. 아유. <laughs> 어우 냄새. 어우 냄새. 야, 냄새 엄청난다. 냄새가 엄청난데요? 야, 밥 먹, 야, 똥 싸고 밥 먹냐? 이런 떼끼. 떼끼가? 아, 그리고, 음, 요거는 기계예요. 절대로 지붕 같은 게 아니에요. 지붕으로 쓸 수도 있지만, 이거, 여기 보시면, 주의라고 써져 있어요. 위험한 기계예요. 농기계죠. 농기계. 얘가 되게 가려워가지고, 일단은, 어, 야, 털갈이를 시작했는데, 이렇게 털이 막, 막 엄청나게 하-, 날리진 않고요. 음, 자, 뭐, 그 뾰족한데 이렇게 걸려가지고, 어, 벌써 밥 한 그릇을 다 비웠어요. 엄청나군. 보세요. 잘 먹는다니까. 여기 털, 여기 털, 털 뽑을 수 있어요. 뽑을 수 있는데, 이, 이렇게 아까처럼 뽑아줘야 돼, 이거. 안 뽑으면 얘가 또 그래가지고. 아무튼 이 편에 찍은 건 오늘 처음인데 되게 불안하네. 나방 거미 아니에요? 아, 불안해가지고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일단은 빠이빠이.